안녕하세요. 제가 다이소후기를 아까 좀 찍었는데 다시 찍으려고. 근데 포장은 다 뜯어놨어요. 왜냐하면 찍는데 다시 찍는 거여서. 먼저 이거 우마이봉 5개짜리 4개를 먹어버렸어요. 그래서 1개 남았는데 이거 콤포 뭐 어쩌고저쩌고 맛인데 영수증인데 이건 뭐냐면 우마이봉 콤포타지 맛 콤포타지 맛 30이라고 써있는데 원산지도 일본인 거 다들 아실 거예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다음 다이소에서 안 샀는데 이거 문구점에서 샀거든요. DIY 할 때 붙이려고 산 건데 이게 총 몇 장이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7장이네요. 네, 7장이고요. 이거 대략 한 1,000원 정도를 알고 있거든요. 이거 다이소 산 게 아니라서 다이소가 더 싸긴 하지만 이거 샀고 지퍼백 두 종류를 샀는데 한 종류는 이거 58매입, 한 종류는 100매입. 이거 다들 아시죠? 한 1,000원인가? 다들 아세요. 제가 산 건. 이렇게 뜯었어요. 한 장만 꺼내볼게요. 이렇게 꺼냈고요. 이렇게 되게 조그만한 게 잘 닫히고 잘 열려요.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이거 투명 지퍼백이 있어. 이거는 한 개 꺼내봤는데 이거 되게 허약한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잘 안 눌려요. 되게 허약한 것 같아요. 진짜 되게 되게 허약한 것 같은데 이거 샀고요. 하여튼 이것도 1,000원이에요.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사고 싶었던 약동 이걸 드디어 사게 됐는데요. 저희 다이소는 제가 안 팔아요. 제가 다니는 다이소는 이게 안 팔아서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. 근데 이게 파니까는 너무 좋아가지고, 진짜 좋아가지고 너무 감격스러웠어요. 네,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이건 친구가 준 건데 이거 팔찌예요. 야광 팔찌. 이거 다이소에서 1,000원으로 팔던데 이거 말고 더 많이. 이렇게 제가 한번 불 꺼보고 한번 해드릴게요. 잠시만 깜깜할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형광색이고요. 다시 불을 켤게요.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이상입니다. 잠시만요. 네, 이상입니다.